저 죽어요. 저기 바로 차. 아, 빨리 뛰었어야 되는데.
여기까지 못 오시죠?
아, 지금 네트워크 지연 감지. 이제 못 가요, 저. 아, 5명. 아까 제가 기절시킨 애 한 명 있었는데 걔 죽었거든요. 경기장 밖에서.
저기 있다. 내 앞에 한 명 있다.
저기 돌 쪽.
아니, 일어서 쏘기 애매한데, 이거.
괜히 쏘기보다는 풀숲까지 갔다가 일어섰어야 되는데. 자기장 50초?
예.
대신 쏴주나?
얘가 언덕 좀 좋아서 여기 왼쪽만 잘 보면 되는데.
자기장 30초. 자기장 15초. 3명, 3명 나왔다.
어그로 끌어라, 니가 잘 가면서.
자기장 쫄고 있어요, 지금.
예.
좀만 가면 되는구나.
아, 이거 일어서면 바로 맞을 것 같은데.
저기 연막 뿌렸다. 저기 앞에 차.
예.
차 쪽에 있을 것 같아. 아, 그쵸. 아. 저 왼쪽으로 좀만 마우스 왼쪽으로.
차 타고 있다.
차에 한 명.
쟤 뭐하지?
왼쪽 나무에 저기 사람. 왼쪽, 살짝 오른쪽. 예, 거기. 누워있어요, 지금 쟤들.
예.
저기 한 명, 차에 한 명.
쟤랑 차랑 싸워야 돼. 얘를 딸까, 그냥? 일어나가지고.
아니, 아니, 아니. 좀 기다리는 게. 자기장 15초. 10초. 차 탄다. 싸운다, 싸운다, 지금 싸운다.
오케이, 오케이. 까? 나무 뒤에 그냥 쏴버려도 될 것 같은데, 아무리.
아, 쟤가 쟤 잡으면. 잡아라, 니가. 잡아, 잡아, 잡아. 그거 잡아!
이렇게, 제발, 제발.
와!
총알 없다, 총알 없다. 장전한다, 장전.
오!
오케이, 나이스.
아! 으이씨.
나이스.
아이씨.
샷건밖에 없었나 보네, 총알 다 쓰고. 아.
아. 욕먹을 뻔했어, 씨. 아.